네, 오늘 디일렉 라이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의 허성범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입니다.
네, 세 번째 뵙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거의 매년 1년에 한 번씩인데 어떻게 보면 좀 텀이 있어요.
<laughs> 1년에, 그렇죠. 네. 네네.
1년마다 이제 새로운 소식과 함께 이제 제가 간간히 기사도 쓰고 뭐 이렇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오늘 처음 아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간략하게 회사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그렇죠. 네. <clears thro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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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십니까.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 대표 허성범이라고 합니다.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 이제 코리아 설립한 지가 4년이 넘었는데요. 저희 회사는 자동차 EV나 로봇, 그 다음에 드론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고출력, 그 다음에 고속 충전을 가능하게 한다고 하는 배터리 소재 실리콘 음극재를 개발하고 있는 업체고요. 2020년부터 런칭을 해서 지금까지 한 5년 동안 가열차게 지금 실리콘 음극재의 개발과 사업화를 진행해 오고 있는, 본사는 캐나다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한국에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 코리아 자회사를 만들어서 이원 체제로 운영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실리콘 음극재, 말 그대로 음극재에 이제 실리콘이 들어갔다는 의미인데, 기술적인 거는 둘째 치고 최근 이제 시장 얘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뭐 chasm이다 뭐다, 뭐 제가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chasm이란 뜻, 말의 뜻이 이제 일시적 정체를 얘기하는데, 아무리 봐도 일시적 정체는 아닌 것 같고 그냥 꺾였다고 봐야 되는데, 물론 이제 전반적인 성장세가 둔화되긴 했으나 어쨌든 성장은 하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대표님이 보시기에 아무래도 이제 북미에 회사가 있고 상장이 돼 있으니까 북미 시장에서 바라보는 이 전동화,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떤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 트럼프 대통령이
네.
미국 대통령이 된 이후 전부터 EV chasm이 계속 진행이 됐고, 트럼프 대통령이 <clears throat> 미국의 정권을 잡은 후부터는 가속화가 됐잖아요.
네.
이번에 법제화를 통해서도 EV chasm의 그 정체가 단순한 정체가 아닌 그 일시적인 정체가 아닌 좀 구조적인 좀 다소 장기화될 우려가 있다는 거는 사실 미국에서 출발을 갖다가 한 것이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여전히 미국에서는 저는 현재 진행 중이라고 생각을 갖다가 하고요.
네.
그런 것들이 우리 한국 업체들의 실적으로 그대로 반영을 갖다가 지금 현재 되고 있는데, 그 추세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계속 이어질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네.
그게 뭐 혹자는 금년 하반기부터는 뭐 반등을 갖다가 생각하는 회복을, 점진적인 회복을 생각하는 그런 여러 가지 생각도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 시간의 길이는 조금 더 우리가 감내해야 될 인내의 시간은 좀 더 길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 즈음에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와 같은 소재 기업, 배터리 소재 기업은 어떤 성장 전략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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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그래서 제가 오늘 인터뷰를 응한 이유도 이곳에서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EV에 천착된 그런 배터리 소재 전략으로는 그 말 그대로 저희 같이 개발을 하는 입장에 있어서는 말 그대로 오히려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업체보다 더 큰 안 좋은 상황이 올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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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래서 그것도 결국에는 제가 판단을 할 때는 저희 전략상으로는 EV는 중장기적인 어떤 회복이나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기본값 하에 지금 이 짧은 단기간의 시장에 있어서 생존 전략은
네. 네.
저희 실리콘 음극재를 특화하고 있잖아요.
네. 네.
실리콘 음극재는 고성능 배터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냥 흔히 영어로 하면 머스트라고 하는 그 필수 배터리 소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관점이면 그 고출력 고성능 그 특수 배터리를 지향하고 있는 게 드론이나 로봇이나, 드론하고 로봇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뭐 이 niche market이라 그래도 그 성장률은 대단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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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특히 미국에서는 매우 주목을 여전히 받고 있는, 그래서 저희 같은 작은, 그다음에 하지만 기술력이 있다고 자부하는 이런 업체들은 전략을 niche market으로 먼저 접근을 하는 전략을 통해서 그 생존을 유지한 기업의 지속성은 유지를 하면서 또 성장의 다른 그 저 측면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갖다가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중장기적인 그 접근 전략은, 그 사업화 채용 전략은 EV로 가되 지금 단기적으로 그 1년, 2년에는 드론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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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형, 그 고성능 배터리 쪽에 실리콘 음극재를 탑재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사실 드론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는 제조 그리고 방산 요 두 가지 큰 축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기업들이 당연히 있으시겠죠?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쵸. 있죠.
그러면 그 기업들이 미국, 북미 쪽에 있는 기업인, 아, 한국 기업은 아닙니까?
북미 쪽입니다. 아, 한국 기업보다는 북미 시장에 있는 드론 사업을 갖다가 주체로 하는 나스닥 상장 기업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상장은 하지 않았지만 흔히 미국에서 UAM, 무인 비행기 쪽, 그 다음에 방산 쪽에 유니콘이라고 불리는 여러 기업들이 있잖아요.
네. 꽤 있죠.
꽤 있죠.
네.
그 중에 지금 현재 저희 세 개 업체하고 이 개발 방향에 대한 NDA를 맺고 그 협의를 갖다가 논의 중입니다.
네. 네. 아, 그 혹시, 아, <laughs> 그렇죠.
예, 살아야죠. <laughs>
혹시 그 기업 중에 라이텐이라는 기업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아, 라이텐은 안 포함되어 있고요.
아,
라이텐보다도 기업 가치 그가 더 크게 인정받고 있는 업체하고 지금 얘기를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사실 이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소구 포인트 중에 하나가, 전기차는 경기 변동성이 매우 큰 분야이기도 하지만 일단 돈이 없으면 차를 안 사니까요.
네. 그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아, 예.
예, 예, 예.
하지만 이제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좀 이야기가 다른 게, 일단 북미 같은 경우도 인건비가 매우 비싸고, 그리고 이런 것들 특히 이제 전쟁의 양상 자체가 드론이나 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바뀌다 보니까 거기에 걸맞는 이제 에너지 원인, 이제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나는데, 여기서 궁금한 거는 배터리 셀 기업하고의 접점이 더 많으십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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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그 셀을 받아서 쓰는 디바이스, 완성품 기업하고의 접점이 더 많으십니까?
네. 저는 그걸 하이브리드로 채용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셀 업체하고의 전략, 셀 업체하고의 제휴를 생각을 염두에 두면 일단 리드 타임이 너무 깁니다.
네.
아시는 대로. 검증받고 그 다음에 채용되고 그 다음에 그게 근데 그 예를 들어서 배터리 셀의 바로 수요 기업, 드론 기업하고 로봇 기업하고 직접 접촉을 하면 그 상대방들이 쓰는 그 셀에 대한 그 저 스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동 개발이 이루어지면 바로 접근이 가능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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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상대방이 원하는 뭐 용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직접 customize가 가능한 방법으로 접근을 갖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채택한 전략은 그 드론이나 로봇 그 개발 기업하고 직접 접촉을 통해서 연역적으로 그 셀 기업과 그걸 하는.
그렇죠. 네, 네. 네. 쉽게 얘기하면 그냥 수요 기업 자체, 그러니까 그 수요 기업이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의 실리콘 음극재를 채용하면 그 소재를 바탕으로 셀을 만들어 셀 들어가는.
그렇죠. 하면, 그렇죠. 예. 셀 기업에, 그렇죠. 예, 셀 기업에, 아, 우리 이거 쓸 거야. 여기에 맞춰서 레시피 해가지고 만들어줘.
네. 아, 네.
이런 구도로 가는 게 속도감 있고 빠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아까 드론이나 UAM 업체랑 이야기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예.
단시간 내에 단기간 전략 중에 하나고, 언제 채용이 될 것 같으세요?
네. 네.
이거는 채용되면은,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전보다는 웃음이 많아졌어요.
네. 시점.
<laughs> 셀업체하고 얘기할 때는 굉장히 될 겁니다.
<laughs> 그래도, 네. 네.
될 것 같습니다. 라는 그냥 희망 회로에 섞인 말씀을 갖다가 주로 드릴 수밖에 없었는데 기다리는 입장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거 기다리는 입장이 아니라 상대방도 급하고 저희도 급하고, 그러니까 한국말대로 빨리빨리가 가능한 상황이라 저희는 단기적으로도 연말 이내에 예, 복수 이상의 공동개발, 협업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가능할 겁니다.
네. 빨리빨리. 아, 예. 올해 연내. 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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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용어로 그거를 아삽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laughs> 큰 업체들, 큰 업체들.
예. 큰 업체들 대상으로 한시라도 빨리 올해 연내 빨리 이야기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연내에 복수의 기업에 채용이 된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첫 번째 채용이 되면 국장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디일렉 인터뷰를 다시 제가 요청을 드릴 겁니다.
네. 예. 아, 좋습니다. 아, 그 이야기가 나오면 언제든지 재밌을 것 같고요.
예, 예. 재밌을 겁니다. 예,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궁금증 중에 하나가 생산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아직까지는 그 생산지에 대해서 그때 아마 국내에서 생산을 하신다고 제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긴 하는데, 생산 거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생산 거점이요.
네.
저희 캐나다 기업이에요.
예.
근데 평택의 부지를 갖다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지금 평택 부지에 공장 착공은 하지 않았는데, 저희는 결국에는 트럼프 시대에는 트럼프 시대에 맞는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갖다 해서 캐나다 윈저의 8에이커 부지를 확보했잖아요.
음, 음, 네. 예, 평택 하시고, 그 다음에 캐나다에도 하시고, 네.
네네. 네. 그거 이외에도 지금 현재 그냥 뭐 주로 따지면 오하이오주, 그 다음에 켄터키, 인디애나 투자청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오하이오, 켄터키. 음,
EV 캐즘과 상관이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오하이오는 오하이오의 경제에 있어서 보탬이 누구라도 될 수 있으면 말 그대로 초대를 하려고 하잖아요.
음. 그쪽 동네가 또 캐나다랑 인접 주여가지고, 예, 인접주죠.
매우 가깝습니다.
예.
예, 예를 들면 저희가 개인적으로는 오하이오를 매우 선호하는데, 오하이오의 주도에서 그 윈저까지, 캐나다 국경까지 한 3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네. 네. 뭐, 그렇죠. 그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물류로 따지면 윈저에서 하는 것이나 오하이오에서 하는 것이나 특히 트럼프 시대에는 미국에서 해서 캐나다로 가거나 뭐 이런 부분들, 뭐 나중에 관세 문제가 어떻게 좋은 해결을 갖다가 추가적인 좋은 실마리를 갖다가 찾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가장 큰 시장은 미국 시장이잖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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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드론과 로봇의 중심지도 미국이다.
미국이죠.
예, 그러면은 거기에서 놀아야죠.
자, 그러면 생산지에 대한 힌트는 지금 그 한국보다는 아무래도 현지 생산, 현지라고 하면 캐나다나 북미 쪽일 텐데, 북미보다는 지금 오하이오와 같은 뭐 아까 방금 말씀하신 주들이 전부 우리나라 기업들의 배터리 합작사가 있거나 아니면은 완성차 기업들이 있는 도시들인데, 거기다가 이제 거점을 마련, 거기는 부지는 그걸 마련하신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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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렇죠. 거기는 오하이오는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한국 업체도 많이 진출해 있는데 그 옥수수밭이 널렸습니다.
네. 네. 엄청 많죠.
<laughs> 엄청 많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LG 엔솔과 그 혼다가 합작한 배터리 공장도 결국에는 주변이 전부 다 옥수수밭이거든요.
네. 음,
옥수수밭 그 용도를 갖다가 바꾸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주에서 서포트를 받으면 그거는 가격의 문제가 아니에요.
음, 네네네. 아, 결정이 문제다.
결정의 문제입니다. 예.
자, 그러면, 연내에 복수의 고객사로부터 이제 물량 주문을 받으신다는 건데, 그동안 어떻게 보면 이제 상장이 돼 있다고는 하지만 여기는 매출이 없어도 상장이 되는 시장들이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때 이전에도 좀 자원 개발이나 좀 숨이 긴 산업들이 좀 있다 보니까 좀 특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그러면 좀 가이던스를 좀 주시죠.
예. 예. 네. 네. 네네.
연내까지는 아니요, 연내는 아니어도 내년에는 어느 정도의 우리가 매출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까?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 매출 발생이 일어나면 우리가 여러 가지 형태의 그 매출 인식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뭐 그 양산 전에 offtake agreement라고 그래서 선 공급 계약을 맺는 방식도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실제적인 그 이 바인딩된 구속력이 있는 purchase order를 받을 수 있고, 또 non-binding의 purchase order 뭐 5년간에 얼마씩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다 채용이, 세 가지를 저희가 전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투자자들한테 그다음에 시장한테 제시했던 수치들이 있잖아요.
네.
그건 실리콘 음극재 향이거든요.
어느 정도로 좀 진행이.
내년에는 저희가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목표잖아요.
네. 네, 목표죠, 목표.
네, 목표인데 저희는 한 1,500만 불?
네. 1,500만 불이면 한 200억 조금, 예, 200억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네요.
그래서 한 180억에서 200억 정도? 예. 네, 네, 다 포함해서.
예. 다 포함해서, 매출은 충분히 가능하다.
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이익도 꽤 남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희가 기본적으로 실리콘 음극재를 진행을 했던 방향이
예.
이 셀업체는 가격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야, 가격이 좋으면 성능이 조금 떨어져도 쓸만하면 채용이 되는 거잖아요.
<laughs> 예. 네네네.
그렇게 저희가 접근을 했기 때문에 여전히 저희 그 프로세스 방식은 가격 경쟁력을 여전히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 그런 경우면 저희 financial projection을 해보니 여전히 저희가 초기에 프로젝션을 했던 그 영업이익률 30%는 훼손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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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근데 영업이익률 30%면 사실 굉장히 좋은 거죠.
엄청난 거죠.
예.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시장에서 너무 좋아서 믿을 수 없다.
네.
그럼 너무 좋아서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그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저희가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이제 그러면 지금 제시한 수치로 보면 내년에 가령 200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다면 영업이익이 60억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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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저 목표한 대로 간다면 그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간다면 충분히 간다.
예.
아, 그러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부지를 한국 평택과 그다음에 캐나다에 이렇게 마련을 하고 계신데, 좀 후속 투자나 이런 것들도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설명해 주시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토론토 증권거래소 벤처부에 상장돼 있잖아요.
네.
작은 시장입니다.
음,
작은 시장이지만 벤처부에 상장돼 있는 게 이점이 있는 게 저희는 IFRS 그대로 쓰고 있어서 미국 나스닥 시장 있잖아요.
네. 음, 네네.
아니면 뉴욕 증권거래소 아멕스 시장에 언제든지 복수 상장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하겠네요.
예, 요건만 되면, 예, 시가총액이라든지 주가 이렇게 정량적 요구 조건이 있잖아요.
IFRS면 바로 연결해서 여건만 되면. 음, 네.
여기에 부합하면 TSXV에 있는 저희 그 토론토 경영 벤처부에 있는 기업들은 지원이 가능하고 상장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음, 음, 가능한.
제가 알기로는 되게 정량적인 수준이 맞춰지면 정성적인 부분 물론 고려가 되지만 코스닥 그렇게 코스닥보다는 까다롭지 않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지금 나스닥 복수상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상장을 한다면 어느 정도 시점, 우리가 이제 매출 발생을 연내에 하고 내년에 그 매출 목표를 달성을 한다면, 물론 달성하기 전에 상장 뭐 마무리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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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미 한 달 전에요.
네.
그 미국 상장을 위한 로펌, 미국 로펌하고 상장 그 계약 서포트를 위한 저 계약을 마무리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준비를 갖다가 paperwork든지 관련된 서류 준비들 있잖아요.
음,
그것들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저희가 그냥 단지 뭐 한국에서도 뭐 이런저런 기업들이 나스닥 상장한다 뭐 이런 뭐 화두들이 돌았고 그랬는데, 저희는 그걸 그냥 단순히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저희가 마중물로 생각을 갖다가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상장과 더불어서 자금 조달 진행도 지금 선제적으로 먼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제까지 투자 받으신 게 있으실 거 아닙니까?
캐나다에서. 네. 그쵸. 아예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이 회사를 맡고 나서 한 180억을 한 최근 5년 동안에 조달을 했고요.
네. 네. 아, 그럼 누적으로 180억 억 원이죠.
180억, 예, 억 원을 조달했고요.
억 원의 조달을 받으셨고, 혹시, 예.
한국 돈으로. 예, 이번에 진행을 갖다가 하고 있는 게 이미 2년에 걸쳐서 100억을 쓸 수 있는, 시장에서 쓸 수 있는, 그게 아마 다음 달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그게 처음에 최초 180억을 조달 받으신 거는 pre 시리즈 A입니까?
캐나다 증권사와. 네.
시리즈 A로 받으신 겁니까?
그게 사실 저희는 상장사에서 출발했잖아요. 그 마이닝 컴퍼니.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대주주가 돼서 회사의 모양을 바꾸고 그 다음에 사업 목적을 변경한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게 시리즈 B, A란 의미는 사실 없는데 굳이 그걸 대입을 하자면 시리즈 A부터 시작했다고 보죠.
음, 그래도, 예. 시리즈 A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럼 이번에 자금 조달하시는 건 시리즈 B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예, 시리즈. 네. 상장회사가 지금 시가총액이 650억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도식적으로 대입하기는 어려워도 저희 예, development 상황으로 보면 그냥 시리즈 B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그럼 증자를 하시는 겁니까? 예. 얼마나 최종적으로 좀 조달을 하시는 게
저 이번에 100억은 이미 될 것 같고요.
될 것 같고, 예.
다음 달까지 뭐 거의 뭐 저쪽에서 증권사에서 레터를 보내왔고 그 프로세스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거는 done deal이라고 보고요.
네.
확정된 추가적으로 저희가 한국식으로 따지면 유상신주 발행을 다음 달까지 100억 정도 진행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네. 고건 포함해서 100억이라는 말씀.
그럼 200억이에요.
그러면 기존에 200억, 지금 180억 받아, 그럼 380억 원의 자금을 누적으로 조달을 하시게 되는 셈이네요.
100억, 예, 100, 그렇죠. 그렇죠. 예.
자금 조달은 다 되면 어디에다가 주로 쓰실 계획이십니까?
네. 네. 일단 실리콘 음극재, 저희 이제, 네, 맞습니다.
예. 양산 공장을 좀 지어야 되죠. 주문 받으시면 어디다, 그럼 아까 말씀하신 캐나다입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거는 평택에서의 가능성도 저희가 보고 있기 때문에요.
아니면은 북미에다가, 미국에다가? 네. 네.
그거는 조율을 하고 아무래도 이 프로세스상 쉬운 거는 한국이죠.
조율을 하고.
그 다음에 속도가 빠르잖아요.
또 외국인 투자구역이나 이런 혜택도 좀 받으실 거고.
맞습니다. 저희가 거기에 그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하면은 모든 게 빠릅니다.
네.
캐나다에서 하면 모든 게 두 배는 느리고 비용은 두 배는 더 들고 <laughs> 아시잖아요.
인건비가 비싸죠. 네, 인건비가 비싸죠. 예.
그래서 저희 같은 작은 기업은 그 가성비, 비용 효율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한국에서 먼저 진행을 하면서 예, copy and paste 형식으로 해서 캐나다나 미국으로 가는.
하시게 된다면 한국에서. 저는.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CAPEX가 240억 CAPEX가 한 120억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1200억이 아니라 120억이라 지금 저 200억 정도 조달하고 기업 가치가 추가적으로 저 상승을 한다든지 이런 공간들이 확보가 되면 추가적으로 조달을 해서 지금 기술 개발에서 최적화가 저희가 만족할 정도로 올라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바로 거의 시차 없이 평택과 윈저든 평택과 오하이오든 그렇게 해서 저희는 갈 생각입니다.
음.
남들이 어려울 때 저희는 네, 그렇죠.
투자하시고 주문 받고. 그러면 연내에 이제 투자도 받고 다 조달하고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주문도 받게 되면 연내에 평택에서도 뭐 예를 들면 착공식이라든가 이런 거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예, 네, 그렇죠. 네. 오, 맞습니다. 예, 예.
아, 가능합니까?
그거는 저희 외람되지만 기업 가치를 위해서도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네, 모든 엔지니어 출신 저 CEO 분들은 아, 기술 개발이 최고입니다.
반드시 필요한. 네.
하지만 이거는 같이 모든 게 맞춰져야 기업 가치의 선순환을 통해서 자금 조달의 이 모양도 마련이 되는 거잖아요. 저는 캐피탈 마켓 출신이라 그 부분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점점 구체화가 좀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말인데 이제 그 신사업 계획이 좀 궁금합니다.
아, 그거 정말, 정말 입이 근질근질, 외람되지만, 방송 중에 입이 근질, 매우 속된 표현이긴 하지만,
어떤 신사업을 좀 하시려는지. 예, 예. 네.
저희가 이 신사업, 이참에 자금 조달이 확보가 된다는 전제로 해서, 지금 1년 동안 계획한 게 있고요.
네. 네. 네.
그거를 저 시장에 곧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음. 어떤 신사업인지 궁금합니다. 지금 힌트라도 주시죠. 배터리 소재입니까?
모든 사람, 예, 배터리 소재인데 모든 사람이 하고 싶어 했는데,
네.
저거 하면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조금만 투자만 하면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여러모로 EV chasm 때문에, EV chasm 탓을 하면서 정체되어 있는 여러 비즈니스들 있잖아요.
음. 네. 음.
포텐셜을 가지고, 전극 파운더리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많이 있죠. 음. 전극 파운드리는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파운드리 포럼 같은 것도 했는데 뭐 국내 JL에너지솔루션이나 뭐 이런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시장의 확장성은 그 다이내믹은 매우 크다고 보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영입한 그 삼성 SDI 출신의 셀 개발 책임자를 보시면 그거에 다른 말로 힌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셀 개발. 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예.
혹시 그분 성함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정준식 박사고요. 예, 저희 senior vice president로 저희가 영입을 했고요.
아, 예, 예. 네, 네. 네, 네. 음,
저희 아리조나 대학에서 그 박사 학위를 받고, 그 다음에 삼성 SDI에서 한 14년 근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미국의 스타트업 업체에서 셀 개발, 뭐 각형부터 pouch cell, 원통형까지 다 개발 능력을 갖추고 있는 팀을 이끌었던, 여전히 또 그 팀을 이끌고 있는 그 매우 좋은 분을 저희가 이번에 영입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분, 그럼 근무지는 한국에서 근무하시는 겁니까?
예, 지금 저하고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연내 그 평택이 어떻게 보면 그 허브 공장 같은 게 되는 셈인데, 그럼 거기서 소재만 만들 계획은 아니신 건가요, 그러면?
언제든지 미국으로 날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소재 외에 다른 것들도 하신다.
예, 그러니까 네네. 이거는 뭐 공시에서도 저희가 이미 신사업에 대한, 그 다음에 신사업이라는 게 뭐 저희가 어떤 리스크를 추가적으로 감당해야 될 부분이 태생적으로 더 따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업 가치의 증가분에 대한 편익이 기회비용보다 비교도 안 되게 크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은 거의 동시에 진행하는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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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볼 게 하나 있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하시는 걸 보면 드론, 뭐 휴머노이드, 뭐 이런 쪽들이었잖아요, 주로.
네. 네. 예. 예.
혹시 한국 기업하고의 어떤 교감이나 이런 것도 좀 있었습니까?
네.
완성차든 셀이든.
아, 언제든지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니요, 연락이 이미 기존에 벌써 NDA를 통해서 맺은 기업만 5개고요.
아직은, 네. 네, 기존에. 아, 이미 NDA를 맺으셨군요.
네, 네. 그리고 그 니즈는 다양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저희가 준비되면 프로포즈를 갖다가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지향하는 전략은 실리콘 음극재 하나로는 저희가 볼 때는 그 말 그대로 그 이도령을 기다리는 춘향의 심정, <laughs> 언제 올지 모르는, 하지만 이제는 저희가 서슴없이 다가갈 수 있는 모양의 원스톱 솔루션, 흔히 얘기하는 실리콘 음극재 사업 개발 사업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내재화를 됐잖아요.
네. 네. <laughs> 예. 예. 음. 네네. 네. 네네.
정준식 박사를 포함한 그 팀들이 차례대로 영입이 되거든요.
예, 예. 네. 음. 네.
그러면 자체적으로 그 전극이나 셀을 개발할 수 있는 역량까지 갖추게 되는 거거든요.
어. 네. 수 있는, 음, 된.
검증이 된. 그래서 어휴, 이렇게 해가지고 실패한 기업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지만 남들의 실패나 실수를 우리는 반면교사로 삼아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캐파선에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의 장점은 뭐냐면 실리콘 음극재를 이미 하고 있었는데, 드론이나 로봇형 기업들은 그 뭐 전동공구, 제가 그 말씀 안 드렸는데 전동공구 업체에서도 연락이 왔고, 미국의 아주 큰 업체 있잖아요.
네. 네. 뭐, 전동공구로 하면, 뭐, 스탠리 그룹 있죠. 뭐, 블랙앤데커 다 포함하고 있는, 예.
예, 미국의 아주 큰 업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거하고 또 저 친구가 되는 업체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예, 재미있는 거는, 예, 그렇죠.
뭐, 일본 마키타, 독일의 보쉬, 밀워키, 이런 데 있죠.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그 다음에 저 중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컴퓨터, 노트북, 글로벌 업체.
네. 레노버죠?
아니요, 제가 NCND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아, 그럽니까? <laughs> 네.
<laughs> 지금 하여튼간에 생각보다 수요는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수요 자체는 줄지는 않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줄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자신이 있고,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셀업체들은 전부 다 이런 레노버나 밀워키나 뭐 다이슨이든지 이것들은 자체 개발 능력을 갖고 있지 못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고성능 배터리에 대한 수요는 니즈는 계속 강한데, 그래서 개발팀들은 다 있습니다.
수요는 확 있죠, 있죠.
또 연락이 오면 그 개발팀에서 연락이 오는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 전에는 저희가 실리콘 음극재 이거 한번 테스트해가지고 좋으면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 개발팀과 너희한테 맞는 그 실리콘이 함유된, 실리콘이 탑재된 그 셀을, 고성능 셀을 전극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같이 개발을 갖다가 같이 해보자 라고 좀 더 대담한 제안을 할 수 있잖아요.
어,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모든 게 다 성공한다고 할 수 없지만 10개 중에 지금 서너 개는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그게 바로 저희 기업 가치의 또 다른 제고를 위한 새로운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진행되는 중이다.
네.
그러면 일단 첫 단추는, 예, 첫 단추는 어쨌든
반응이 아주 좋아요. <laughs> 네.
최종 고객으로부터 주문을 확실하게 받는 거니까 연내 받는다고 말씀하셨으니 그 즈음에 맞춰서 저희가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꼭 저를 불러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불러 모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네오배터리 머티리얼즈의 허성범 대표이사와 함께 이제 실리콘 음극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신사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